영하권의 혹독한 날씨에 서울을 비롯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 한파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추위는 이번 주 내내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추운 날씨가 이어지면서 가스관과 수도동파가 예상되오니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잠시 포근했던 기온이 영하로 곤두박질치면서 서울을 비롯한 전국 대부분의 지역에 한파주의보 및 건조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12일 아침 서울 최저기온은 영하 8도로 강한 바람이 동반되면서 체감온도는 더욱 낮았습니다. 추운 날씨가 이어지면서 가스관과 수도 동파가 예상되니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또한 영하권의 최저기온에 곳곳에 빙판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 길을 가다 미끄러지지 않도록 유념하셔야겠습니다. 한편 대기가 무척 건조하기 때문에 가급적 외출을 삼가고 가습기 가동과 젖은 빨래 건조 등으로 실내 적정 습도 유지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추위는 이번 주 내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외출 시 방한용품을 반드시 착용해 체온 유지와 겨울철 건강관리에 힘쓰시길 바랍니다.